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필립스 SkinIQ 오천 시리즈 전기면도기가 놀라운 할인가로 오십칠 퍼센트 할인을 통해 십일만 사천 원에 득템하세요. 혁신적인 기술력과 오션블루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매일 아침 자신감을 충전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피부 자극 없이 부드러운 면도를 원한다면 필립스 SkinIQ 오천 시리즈 전기면도기를 만나보세요. 놀라운 오십사 퍼센트 할인가로 당신의 아침을 더욱 산뜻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쾌적한 면도로 자신감을 높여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파나소닉 충전식 전기면도기 ES-RC50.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경험하세요. 합리적인 가격 사만 이천구백 원으로 만나보세요. 완벽한 면도를 위한 최고의 선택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티피오스 더맨 세컨드 전기면도기. 뛰어난 절삭력과 부드러운 사용감으로 완벽한 면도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헤누스 셰이버. 강력한 성능과 생활방수 기능으로 완벽한 면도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육십오 퍼센트 할인된